이번 영상에서는 친구하고 여행하겠습니다. 재상아 가자. 짜잔.
응, 음,
재상아 이리 와봐. 이거 봐.
음,
이거는 보고 그냥 할래?
어,
이거 봐. 나왔냐?
아, 어.
다시 들어와.
나 끊기면 그냥 너 혼자 하면 돼.
와이파이 바꿔오면 이거 하나밖에 못 만든 호박조각.
그러니까 더 이상 이 와이파이 주고 싶었는데.
재상아 이리와.
그렇구나.
이걸로 호박조각 만들어 볼래?
음,
이거 갖고 이제 여행을 하겠습니다. 호박 조각 해봐. 안 그러면 이거 해줄 수 있어.
음,
가자.
뭐야?
야, 내 거 혼자, 아니, 다시 만들게요. 네, 짠, 가겠습니다.
만들었습니다.
오늘 공항으로 이번엔 비행기 먼저 타겠습니다. 그러면, 자, 재상씨, 제 차에 타시기 바랍니다.
네, 이비경 인사해요.
차는 저쪽에서 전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재상입니다.
차를 타고
이번에는 이준이 형 차를 탈 겁니다.
짜잔, 차 타세요. 이거, 인용 이기지, 이거.
이준이 형,
네, 잠깐만, 너희 나 혼자, 아예 1인용이다, 1인용. 죄송합니다.
이준이 형 왜 1인용이야?
자, 2인용입니다, 이거는. 타세요.
맞습니다.
이 못된 짓 했다가는 제가 경찰서에 보낼 겁니다.
그러지 마세요.
못된 짓 하면 보낼 겁니다. 못된 짓 하면요.
자, 저희가 어디 갈까요?
지금 공항으로 가고 있지 않겠습니까?
어디로 여행 갑니까?
따라오면 안 돼요.
저희 해외여행 가요?
해외여행 갑니다.
오, 좋겠다. 그거 어디 가요? 괌 가요?
아니요, 섬엔 드리 아일랜드 공항입니다.
아, 하와이? 아일랜드면 그건가? 피지? 어디로 여행 가요? 나라가 어디예요?
드리 아일랜드 공항으로 떠난다고요.
캐리어 챙기자.
캐리어 필요 없는데, 나한테는.
그래요, 그냥 갈까요?
그냥 갑시다. 엘리베이터 타세요. 지금 왔나요? 비행기가 드리 아일랜드 공항.
아직 안 왔네요. 마침 왔네요 지금. 맞다. 비행기 꺼내야지.
Ladies and gentlemen,
됐다.
티켓이 어디 있었지?
we are now boarding all passengers traveling on flight
어디 있었어?
목록에 목록 꺼내봐.
A101.
목록 꺼냈어.
Please have your boarding passes ready for boarding.
아, 비행기 표 봐봐. 빨리 와. 비행기 떠나, 비행기 떠나, 빨리 빨리.
됐다.
30, 30, 30, 30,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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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이거 파란색이야?
뒤에.
알겠습니다.
빨리 타자. 짠.
이거입니까?
이거입니다.
이거예요?
이거야. 2층 가볼래?
아니 근데 비행기 2층 있어?
2층도 있어.
아, 우리 비행기 탈 때 2층 있다.
짜잔.
이 비행기도 은근 좋은데?
이거 무슨 항공이야 이게? 그냥 좌석 정해야지. 도착까지 2분 걸려.
Please be seated and fasten your seatbelt as we will take off.
2분 정도 걸려. 1분 정도 좋아. 어디 앉을까?
아,
이거 해보고? 안전벨트 나와? 나도 안전벨트 밟고 총 꺼내서 총싸움 해야지. 거기서 재상아, 나 총 꺼냈다. 너 안전벨트 나오네 약간 이게.
안전 멸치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잖아요. 맞잖아.
우리 어디까지 비행한 거예요?
아, 여러 가지 여행은 다양한 여행을 해볼 거야.
아, 나를 방으로 고른 이유가 있겠다. 영상 찍는 것 때문에?
낚시, 여행이면 낚시까지 할 겁니다 오늘요.
이게 말했나요?
도착까지는 아직 30초 남았습니다.
뭐야, 근데? 이게 뭐야? 뭐예요, 이게?
뭐가?
We will soon be landing.
아니, 잠깐, 뭐,
Please put your seat in the upright position and fasten your seatbelts.
비행기지 여기가. 아, 좀 있으면 착륙한대, 착륙한대. 자리 앉아있을 때. 17초 착륙한다 나. 19. 이번에는 저희는 데일 아일랜드 공항에서 생활을 할 겁니다.
야, 도착했다, 도착했다. 내려, 내려. 내리라고. 도착했다, 도착했다, 도착했다.
Passengers traveling on flight TA 101, please have your boarding passes ready for
비행기 표 지금 필요 없고. 야, 비행기 타고 가자. 비행선이 있는데?
어딨어? 좀 가자.
짜잔, 비행선이다.
비행기선이랑 낚시선이 나와.
아, 집까지 찍을 거야.
네?
세 개 찍을 거야, 오늘.
어떤 거 찍었어, 오늘은?
오늘 토피아 찍잖아.
아니, 토피아에서 완료한 건 뭔데?
여기는 지금 출구고요.
왕님, 위로 올라가요, 어디로 가요?
왜? 기다려봐, 나 지금 팀 나가졌거든. 내려졌거든, 됐다. 위로 올라가자. 뚝딱.
비비비 왕.
디비조왕님이 계속 너 편을 들어주고 싶었는데 네가 계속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야 하니까 디비조왕님이 너 편을 계속 못 들어주는 거야. 알겠어? 옥상으로 와.
네. 우리 비행기 타는 거 이거 찍어요?
낚시도 하고 그럴 거니까.
네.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이 비행선이야 이게.
너 방금 치키차카 얘기했어?
아니야, 비행선이냐고.
동선?
어.
그 치 얘기는 뭐야?
아니거든.
알겠어요. 몰랐어요.
야, 이거 하자, 이거 하자.
뭐.
이거 하면은 나중에 선물 상자 보이면 말하면 이거 선물 상자가 보이면 이거 잡을 수 있어. 아이템을 모을 수 있어 지금. 짜잔. 야, 오늘 영상 찍기 잘했지 아까? 아니 없어?
그래서 아,
내려가자. 위험하다. 옥상은 좀 위험해.
자, 점프! 이렇게 해서 점프할 수 있습니다. 이게 하지만 실제로 하면 많이 다치겠죠. 따라하지 마세요.
자, 실제 하면은 많이 위험합니다.
관장님들도 웬만하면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지금은 여기가 지금 안, 아, 이거 올라가 볼까? 어때?
오, 여기 뭐야? 여기 영상, 오, 오늘 쇼핑하길 잘했다. 여기 뭐예요? 잠수함이에요?
잠수함이 비행선이라니까.
아니, 너무 빨려.
잠수함은 바다에 다니는 그거잖아.
아니, 잠수함처럼, 잠수함 같은데, 창문이. 비행기 같기도 하고.
비행선이니까 이게 약간.
어, 어딨지? 바다에 깔려.
도착할 때까지는 이거 2분 걸려.
도착했습니다.
2분 남았으니까 편하게 쉬어.
또 어딨노?
도착까지. 나 여기 있어.
난 누워있어야지.
어, 누워있는 데 갔어?
누워있는 데는 아니고 그냥 앉아있을 거야.
아, 여기. 왕님은 너무 강하신 분이다.
아,
자, 지금 몇 분 남았냐? 1분 30초 남았네요.
아,
왜?
아니.
이 신청자분이 안 하면 어떡하려고, 진짜.
네? 아, 시청자분들. 여기 근데 진짜 비행기가 빠르지 않습니까?
음,
비행기 탔을 때도 약 2분 정도 걸렸고, 이 비행기 탔을 때도 2분 정도 걸렸습니다. 생각보다 빠르죠?
어, 빠져. 이제 1분 10초 남았습니다. 자, 좀 있으면 이제 내려갈 준비해야 되겠군요.
아, 1분 10초 남았네요. 아, 1분 남았어요. 이제 내려갈 거예요. 근데 위험하지 않습니까, 되게? 착륙할 때는. 실제로 착륙할 때는 비행기, 이륙할 때도 하늘에 있을 때도 위에 있어야 되는데.
어,
이게 뭐지?
이거 결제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거 뭐야?
이거 똑같은 걸걸?
비행기 같아, 비행기 같아.
비행선이야, 이거 비행선.
비행기 잠수함 바다 봤어?
없는데?
뭐야, 이거? 점점 날아가요. 오, 아, 통과 안 되게.
곧 도착할 겁니다. 이제 19초 남았습니다.
벌써 10시간 다 넘었지?
여기가 섬이지, 지금. 4, 3, 2, 1. 도착. 나가자. 출구, 야, 여기가.
여기입니까? 우리 약식까지죠.
집도 생활해야 됩니다.
알겠어요.
말 꺼내세요. 내 끝에 진짜.
어우. 야, 나 빠졌다고, 나 빠졌다고. 야, 죄송.
어,
여기다 지금, 아, 여기다 찍어야잖아. 저쪽. 아, 한마당이야? 저쪽 가서 찍어야지. 잠깐만.
이거 하자. 꽃게집. 아빠,
이게 꽃게하고, 이게?
아빠는 꽃게집을 만들었어.
나는 그러면 옆에 집 지을게. 나는 그 좋은 집을 지어야지. 나는 이걸 지어야지. 짜잔. 죄송아, 이게 내 집, 난 이 집인데.
어,
자, 들어가 봐야지. 오호, 좋은데? 야, 주방 어디야? 야, 주방 어디니? 여기가 샤워실, 화장실. 주방을 찾아보겠습니다. 주방이 이거 아예 화장실인가? 야, 잠깐만, 이 집 주방이 없나요? 아, 여기가 주방이야? 아, 저 집 바꿀게요. 저는? 뭔 집 아냐? 이 집. 재성아, 이거 봐.
음, 이렇게 됐습니다. 자, 지금. 그럼 집까지 짓고 이제 뭐해요?
낚시해야겠죠, 이제.
네.
자, 저 집은 바로
자, 낚시를 할 겁니다.
팥빙수 가게입니다.
낚시를 할 겁니다, 선생님.
자, 아, 이건 밥을 먹을 수가 없겠다. 짜잔. 재성아, 나 집 바꿨다, 집 바꿨다. 또? 야, 이 집이 더 좋겠다. 자, 저희 집에 캠프파이어도 있네요.
낚시를 하고 이제 끝낼 겁니다.
아니요, 제가 꺼낼 겁니다. 제가 주인. 자, 저희 캠프파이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집에 오시기 바랍니다. 지성아, 너 캠프파이어 하고 싶지 않냐?
네, 근데 바꿔요.
하고 싶으면 오세요.
오, 야, 죄송하다. 좋은 물고기 잡았다. 이리 와봐.
너 어디 집에 뭐 낚시할 수 있는 게 있어?
뒤에도 있어. 짠, 이건 좋은 물고기를 잡았다. 이거 봐.
아,
야, 우리 집에 캠프파이어도 있고, 쉴 때도 있어. 이상하게 안 걸리지? 어, 걸렸다. 중복이잖아, 이거 중복. 캠프파이어 아까 잠깐? 어, 힘들게. 힘드니까. 짜잔. 재상 캠프파이어 하고 싶지 않냐, 아까? 아, 예.
뚜껑이에요?
어, 분홍 물고기. 저는 잠깐 수영이나 하겠습니다. 허이? 오, 뭐야? 야, 지성아!
어,
이런 데 와봐봐.
음,
혹시 이런 데 낚시가 가능한가? 보자. 아, 야, 여기 수영하는 게 제일 좋다, 아까. 이, 나, 어, 화산이 있다. 화산이 아니지? 너 뭐해, 형? 안 쳐?
아, 좀 수영해.
야, 내 집에는 이런 좋은 수영장이 있어. 이런 수영장이 있는데.
뭐야, 이거.
이런 것도 수영장인데.
여기 물고기 볼 수 있겠다, 이러다.
여기는 꽤 깊은 수영장이야, 근데 은근. 낚시 좀 할까? 다시 돌아갈 때도 비행기로 돌아가겠습니다.
비행기 탑니까?
낚시하고 싶었 나 수혜야.
나 지금 물고기를 잡았는데 비행기표는 그냥 그대로 있습니까?
비행기표는 거기 가면 비행기표가 있다. 어, 가오리 있다.
어디 있어?
지나갔는데?
아,
어, 큰일
아 근데 너 영상은 너무 오래 걸려.
내 영상 오래 걸리죠, 그건.
그래도 조금 짧은 것도 하면 안 돼?
짧은 것도 할 때도 있고, 긴 거 할 때도 있어.
제일 긴 건 몇 분인데?
그건 비밀이죠. 아, 나 이것만 뜨냐?
어디?
어, 캠프파이어게? 에이씨, 이걸 이렇게 많이 구웠냐?
자, 저희도 자, 꼬치를 많이 구웠습니다.
죄송아, 이제 좀 쉬어.
네.
너 이제 너 집에 쉬어. 뭐, 내 집, 뭐, 방이 없어. 어, 다니엘 엘리베이터가 있네. 어, 나 2층인가? 아, 나 잘래, 이제.
자,
아, 일하니까 좀 피곤하다. 왕님은 이제 잔다.
어디서 자겠다, 나는.
난 너 집에서 자.
아, 아니, 벌써 아침 됐는데 왜 바로 가는데?
자, 이제 요리를 해먹겠습니다.
아, 일찍 자지.
아, 낚시한다고 너무 늦게. 3층 한번 가볼게요. 아, 3층 그냥 방이.
대체 몇 시에 자는 거야?
야, 여기 농구공 있다. 재상아.
아,
나 양치 좀 하자.
나 잘 거야, 임마. 나 잘 거예요.
자자. 양치.
벌써 새벽 5시에 잤습니다.
나 밥 해 먹어왔다, 이제 슬슬. 어떻게 내려가? 어, 잠깐, 나 어떻게 올라왔냐? 이게 엘리베이터가? 요? 이거 엘리베이터가 좀 다르다, 아까. 이제 밥을 해 먹겠습니다. 밥 해 먹고 이제 다시 현지에 어? 이게 뭐지? 아, 커피인가요? 자, 이제 밥 해 먹겠습니다.
오래 잘 겁니다. 나중에 일어나면 되죠.
제가 나중에 친구 집에 있는 걸 밥 좀 해고 그냥 도망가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나중에 친구와 집에 밥을 해놓고 그냥 다시 와보도록 하죠.
아, 우리가 학교 쉬는 시간이다.
손 안 씻고 일단 밥을 해먹고 일단은
이거 1박 2일이에요?
1박 2일 지낼 겁니다 오늘요.
이제 잤으니까 이제 아침 먹고 가요?
집 먹고 출발. 여기 집을 이제 다 비워놔야 될 겁니다. 재상아 이제 출발하자.
네.
이제 또 비행기 타고 가야지 이제.
아, 저 집으로 이동할게요. 네.
데일리 아일랜드 공항으로 이제 넘어가서 같이 갈 거예요. 같이 가. 재밌었나?
네.
아, 자꾸 왜 물에 빠져? 여기 좁아가지고 그냥 물에 다 빠지네. 가자 가자. 공항이다. 여기 비행선이고 비행선이야 그거.
알겠어요.
토피아 공항으로 넘어갈게요. 어허, 표는 가져가야지.
어떤 거,
표.
어디서?
여기서. 자, 표 생겼어?
어,
지금 비행기 한 2분 남았는데 2분 있다가 오자. 뭐? 좀 둘러보고 올려 좀. 데일리 아일랜드 좀 둘러보고 오겠습니다. 어? 어? 여긴 뭐지? 어, 여기. 야, 나 갇혔다. 씨. 재상아, 제설정으로 돌아갈래?
제 설정으로 돌아가고 뭐 할 거예요?
끝내겠습니다.
아, 그거야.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자, 제설정으로 돌아갈게요.
안녕.
지금 몸이 꼈거든요, 지금요. 아무튼 자, 마무리요. 이제 할 일에 있습니다. 재상씨 이리 와보시죠.
아, 나갔는데.
마무리는 친구를 경찰서에 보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알겠습니다. 안녕.
안녕.